빼. 홀리듯이 들어오네 고양이가.
<laughs> 정신 차려. 음, 너무 잘 먹어. 흘렸어?
코가 코 촉촉한 것 봐.
감기 걸렸어. 꼬리 시켜.
꼬리까지 들어와야지.
너무 추워. 아, 엄청 꼬리, 꼬리. 어? 어. 어. 급식소 밥 다 떨어져갖고 줘야 돼. 오후에 줘야 돼. 추워서 지금.
얘는 꼭 혀를 낼름낼름 이러면서 먹는다?
그러게. 해는 날름날름 하네.
우리 나난 이거 먹을 때 혀 안 나오거든?
얘는 혀가 많이 나와.
<laughs> 낼름낼름 거려. 귀여워 죽겠어.
어, 그 콧물 흘리는 데니?
일부러 이렇게 확대한 거야?
아닌데? 까맣게 나온다, 이제. 응, 그래? 아우, 이뻐.
눈부시지 않을까?
그래, 몰라. 눈 부시겠지, 그럼 어쩌겠어.
귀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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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이렇게, 이렇게 이쁜 고양이 본 적 있니?
빨리 내놓으래.
줘, 줘, 빨리. 줘. 온다. 네 손 붙잡고 먹는다.
빨리 안 주면 붙잡고 먹어.
아, 너무 급해. 점순아, 진정해.
천천히 먹는 거야. 얘 봐, 얘 일어서서 먹.
너무 급해.
웃긴다 지금 자세가.
자세가. 뭐야? 토끼도 아니고. 응, 너무, 너무. 진짜.
손, 손.
엉망으로 찍어. 어.
에이, 귀여워. 에이, 귀여워.
그건 전부야?
아니, 아직 남았는데. 끊어봐, 내 걸로 찍게.